수원역인데요. 저기 중저항 갑종 열차가 있네요. 오, 신기해. 디젤 견인.
저는 일단 예차를 해놓은 상태이고.
중저항 갑종. 어, 잠깐만, 이거 일 곱하기 칠십삼 같은데? 이거 칠십삼 같아요. 어, 칠십삼. 어. 어, 칠십삼이네. 오, 일 곱하기 칠십삼. 오, 중저항. 예. 어, 어, 레일플래닛, 어, 중저항이 어, 나왔다가 없어졌는데요. 다시 나오면 댓글에다가 뭐 레일플래닛 뭐 출시되었다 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저 레일플래닛 진짜 사고 싶거든요. 지금까지였습니다.